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용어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려요. 경제번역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년차 고시생 김기정입니다. 아, 이번 고시에는 꼭 패스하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 중이죠. 아, 이 친구요? 이 친구는 한백수. 요즘 제 친구 백수 열심히 배운 미싱으로 부모님 옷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아, 지금까지 취업 준비한다고 용돈만 받고 살아온 게 너무 죄송해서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제 친구 지디. 취미가 직업이 됐어요. 옷을 만들어 팔기 시작하면서 오, 창업을 하더라고요. 오늘도 열심히 옷을 만들고 있는 백수는 부모님께 이 옷을 드리면 정말 좋아하실 거라고 했어요. 드리는 기쁨에 생산의 기쁨도 느낄 수 있다고 말이죠. 아마도 백수 부모님께 백수는 최고의 옷가게고 디자이너일 거예요. 그런 제 친구 한백수, 엄청난 애국자 아닌가요? 하지만 직장에 다니는 제 친구도 옷을 만들어 파는 제 친구도 백수가 국가적으로 보면 생산자가 아니래요. 아니, 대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왜? 내가 만든 옷이 그렇게 형편없어? 아, 형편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건 생산이 아니야. 지금 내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게 이게 바로 생산이지. 아니, 왜? 백수가 하는 건 생산이 아니고 지디가 하는 건 생산이라고 하는 거죠? 백수가 생산을 생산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유 도대체 뭔가요? 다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 국민아, 아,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내가 뭘 모른다는 거야? 국가가 생산이라 부르는 것을 우리는 Gross Domestic Product, GDP, 국내 총생산이라고 불러. 우리나라의 가계, 기업, 정부 등 모든 경제 주체가 창출한 부가가치 또는 최종 생산물을 시장 가격으로 평가한 합계를 말하는 거지. 아니, 그럼 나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나도 대한민국 사람이고 내가 직접 만든 거 맞잖아. 왜 나는 아니고 지디는 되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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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가장 다른 한 가지가 있어.
너는 부모님께 선물로만 드리는 거고 GD는 그걸 판매해서 수익을 내잖아. 다시 설명하자면 말이야. 내가 만들어서 나나 내 가족만 입으면 그건 경제의 기본인 가치 교환이라는 행위 자체가 없는 거거든. 그게 대체 뭔 소리야! 그날 밤 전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대체 백수와 GD는 뭐가 다른 걸까요? GDP 국내 총생산 기준이 대체 뭐길래 그럴까요? 고민 끝에 저는 결심했어요. 내 스스로 그 답을 찾자. 그리고 전 그 답을 찾았어요. 국경 안에서 생산되는 것, 일정 기간 내에 생산되는 것, 판매용으로 최종 생산되는 것, 새롭게 생산된 것. 바로 일정 기간 동안 한 나라에서 새로 생산된 최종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을 합한 시장 가치. 이게 바로 국내 총생산 GDP라는 거죠. 백수에게 빨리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요. 아, 이런 거였어? 그렇다면 지난해 대한민국 GDP라고 한다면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 국경 안에서 생산된 모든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을 합한 금액을 말하는 거야. 그래, 난 판매용이 아니라 생산이 될 수 없는 거네. 나도 창업을 하게 되면 GDP가 되는 거네? 그래, 맞아. GDP는 생산한 재화에 서비스를 합한 가격, 시장 가치의 합계가 포함된 거거든. 판매 가격이 없으니까 GDP로 계산을 할 수가 없었던 거지. 그런데 만약 너도 말이야, 부모님 옷만 만드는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창업을 해서 돈을 받고 판매를 시작하면 GDP에 포함이 될 거야. 다들 이렇게 GDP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 2020년 기준 세계 GDP 규모 1위 국가가 어딘지 알아? 정답! 미국? 역시 대한민국 고시생답게 모르는 게 없네. 100년 동안 부동의 1위, 미국! 우리나라는 2019년보다 두 단계 올라간 10위야. 코로나19 때문에 내수가 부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 회복세가 지속되면서 4분기 1.1%가 성장했지. 물론 GDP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잘 사는 나라가 될 순 없지만 경제 규모를 추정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그런데 말이야, 내가 해외 진출을 해서 해외에서 돈을 벌면 그건 GDP에 포함이 안 되잖아. 그럼 내가 번 돈은 어디에 포함될 수 있는 거지?
내가 공부를 해서 좀 아는데 한 나라의 국민이 일정 기간 동안 벌어들인 임금, 이자, 배당 등의 소득을 모두 합친 걸 국민 총소득 GNI라고 하지. 우리나라의 기업이 외국인을 고용해 생산을 하기도 하고 그 반대로 우리나라의 국민이 다른 나라에 가서 생산 활동에 참여하기도 하는데 아까 말한 GDP와는 달리 GNI는 우리 국민이 벌어들인 총 수익을 말하는 거야. GD 네가 해외에서 돈을 벌면 그건 GNI에 포함돼. 그날 밤 전 계속 공부를 했어요. 외국인 배우가 한국에서 광고를 찍으면 국내 총생산에 포함이 될까? 내가 만약 해외에서 교사 활동을 하면 그건 국내 총생산이 아니라 국민 총소득에 포함되겠지? 국내 총생산의 의미를 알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